80세 이후의 삶은 우리의 지난 선택과 습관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지금은 아무렇지 않아 보이는 사소한 것들이 시간이 지나면 우리의 건강과 행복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노년기에 접어들어 후회하는 일이 없도록 지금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고민해 볼 때입니다. 특히 80세 이후 고생의 원인이 되는 몇 가지를 미리 파악하고 개선한다면 더 건강하고 편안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불편하고 사소해 보이더라도 미래의 자신을 위해 과감히 버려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어떤 것들일까요? 80세 이후 후회 없는 삶을 위해 지금 버려야 할 것들. 우리가 80세 이후의 삶을 떠올릴 때 흔히 평온하고 건강한 노후를 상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리 간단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아무렇지 않아 보이는 습관과 선택들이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죠. 특히 80세가 넘어가면 몸도 마음도 과거보다 약해지기 마련인데 이때 작은 문제들이 큰 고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고생을 피하려면 지금부터 무엇을 바꿔야 할까요? 여기 많은 사람들의 실제 사례를 통해 알게 된 5가지 중요한 교훈을 나누고자 합니다. 1. 불필요한 물건에 집착하지 마세요. 사례. 정씨 78세는 평생 모아둔 물건들로 인해 집이 점점 좁아졌습니다. 젊을 땐 언젠가 필요하겠지라는 생각으로 물건들을 버리지 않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집 정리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는 넘어져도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좁은 통로 때문에 골절 사고를 당했고 이후에는 정리를 도와줄 가족과 요양보호사의 도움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교훈. 물건은 우리를 편리하게 해주는 도구여야 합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쌓아두면 오히려 우리의 삶을 방해하게 되죠. 특히 나이가 들어 활동이 줄어들면 불필요한 물건들이 위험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부터라도 정리라는 습관을 들이세요. 물건을 버리는 건 단순히 공간을 비우는 게 아니라 마음의 짐도 덜어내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2. 건강을 소홀히 하지 마세요. 사례. 김할머니 81세는 젊은 시절 지금 좀 아프다고 뭐 크게 문제겠어 라며 병원에 가는 걸 미뤘습니다. 그 결과 고혈압과 당뇨를 방치하다가 70대 후반에 심각한 합병증이 찾아왔습니다. 작은 증상이 큰 병으로 이어져 삶의 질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이제는 매일 약을 복용하고 병원에 자주 방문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교훈. 우리 몸은 스스로 신호를 보냅니다. 작은 통증, 피로감 혹은 불편함을 무시하지 마세요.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젊었을 때는 큰 문제 없이 지나갈 수 있는 것들이 나이가 들수록 치료가 어려워지고 회복이 더뎌집니다. 지금부터라도 건강한 생활 습관과 검진을 통해 나의 몸을 돌보는 습관을 만드세요. 3. 독립심에만 의존하지 마세요. 사례.
박씨 85세는 나 혼자 살 수 있다는 자부심이 강했습니다. 자녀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자존심 상하는 일로 여겼고 이웃들과도 거리를 두었습니다. 하지만 80대 중반에 접어들면서 몸이 약해지자 도움을 요청할 주변 사람이 거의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결국 그는 요양시설에 들어갔지만 심리적 외로움은 여전히 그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교훈. 독립심은 중요하지만 지나치게 고립되는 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작은 도움이라도 필요할 때가 많아집니다. 지금부터라도 주변 사람들과 관계를 쌓고 도움을 요청하는데 거리낌 없어야 합니다. 가족, 친구, 지역 커뮤니티와의 소통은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자산입니다. 4. 재정을 방치하지 마세요. 사례. 이씨 79세는 은퇴 이후에도 재정 계획을 세우지 않았습니다. 뭐, 나중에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자녀들에게 돈을 빌려주고 친구들과 여행을 다니며 과소비를 했습니다. 하지만 80세가 되자 연금만으로는 생활비가 부족했고 결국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없는 상태에 놓였습니다. 교훈. 노후 자금은 우리의 가장 큰 버팀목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소득과 지출을 꼼꼼히 점검하고 자금을 적절히 분배하세요. 특히 언제까지 살지 모른다는 현실을 감안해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가족과의 재정 문제는 투명하게 소통하고 무리한 지원은 삼가세요. 5. 변화와 기술을 거부하지 마세요. 사례. 정 할아버지 82세는 스마트폰과 인터넷 사용을 어려워하며 끝까지 배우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러나 병원 예약, 은행 업무, 공과금 납부 등 점점 더 많은 일들이 디지털화되면서 그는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가족들에게 의존하는 시간이 늘어나자 그는 점점 위축되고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교훈. 변화에 적응하는 것은 나이에 상관없이 필요한 일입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이 처음엔 어렵더라도 이 과정은 우리에게 자립심과 자신감을 줍니다. 지금부터라도 스마트폰, 인터넷, 간단한 디지털 기술을 배우는 데 시간을 투자하세요. 새로운 기술은 우리를 더 많은 사람들과 연결시켜 줄 것입니다. 80세 이후를 위한 전문가의 조언, 지금이 바로 준비할 때입니다. 앞서 나눈 이야기들을 통해 미래의 나를 위해 지금부터 준비해야 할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느끼셨을 겁니다. 하지만 막상 실천하려고 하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할 수도 있죠. 그래서 오늘은 전문가로서 여러분께 조금 더 구체적이고 실천 가능한 조언을 드리려 합니다. 이건 단순히 살아남기 위한 준비가 아니라 80세 이후에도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을 위한 기반을 다지는 일이에요. 하나씩 차근차근 따라 해보세요. 1. 물건과의 관계를 새롭게 정리하세요. 전문가의 조언. 많은 사람들이 물건을 버리는 일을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물건은 필요할 때 우리를 돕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지 우리의 삶을 방해하도록 내버려 두면 안 됩니다. 1년 동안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물건이 있다면 그것은 사실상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정리 전문가들은 설렘을 주지 않는 물건은 떠나보내라고 조언하죠. 이 과정에서 꼭 필요한 물건과 그렇지 않은 물건을 구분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실천법. 하루에 딱 10분만 투자하세요. 서랍 하나, 방 한쪽 구석부터 시작해보세요. 버릴 물건이 아깝다면 기부하거나 중고로 판매하세요. 누군가에게는 필요한 물건일 수 있습니다. 정리 습관을 들이면 집안 환경이 깔끔해질 뿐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훨씬 가벼워질 거예요. 2. 건강은 소홀히 하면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전문가의 조언. 80세 이후에도 건강을 유지하고 싶다면 지금부터 예방이라는 개념에 집중해야 합니다. 건강을 잃으면 아무리 돈이 많아도 소용이 없죠. 가장 흔히 간과하는 게 정기 건강검진과 운동입니다. 실천법. 1년에 한 번 반드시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심장, 혈압, 당뇨 같은 만성질환은 조기에 발견할수록 관리가 훨씬 쉽습니다. 걷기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특별한 장비나 비용 없이도 시작할 수 있어요. 매일 30분 정도 걷는 것만으로도 심혈관 건강과 면역력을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식습관을 점검하세요. 건강한 노년을 위해선 소식과 균형 잡힌 영양 섭취가 중요합니다. 단백질과 채소 중심의 식단을 유지해보세요. 3. 독립심만으로는 완벽한 노후를 설계할 수 없습니다. 전문가의 조언. 사회적 관계는 단순한 외로움 해소를 넘어 삶의 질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심지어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고립은 흡연만큼이나 건강에 해롭다고 합니다. 그러니 도움을 요청하거나 관계를 유지하는 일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천법. 가까운 이웃, 친구들과 소소한 대화를 나눠보세요. 동네 커피숍에서 만나는 사람들과 간단한 안부를 나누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역 커뮤니티 모임에 참여해보세요. 운동 모임, 독서 모임 등 관심사에 맞는 활동을 찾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녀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거나 대화를 나누는 것을 주저하지 마세요. 서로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꾸준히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4. 재정은 나이와 상관없이 계획적으로 다뤄야 합니다. 전문가의 조언. 노후 자금 계획은 나이가 들수록 더 중요한 과제가 됩니다.
은퇴 후에는 소득이 줄어드는 만큼 지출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수죠. 특히 감정적인 이유로 자녀들에게 과도한 지원을 하는 것은 신중해야 합니다. 실천법. 자신의 월평균 생활비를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춰 예산을 짜세요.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남은 돈은 저축이나 안전한 투자에 활용하세요. 자녀와 재정 문제를 솔직하게 논의하세요. 적당한 선을 지키면서 도움을 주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5. 변화와 기술을 받아들이는 유연함을 가지세요. 전문가의 조언. 디지털 기술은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우리의 삶을 훨씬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사용법만 익혀도 병원 예약, 쇼핑, 소통 등에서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실천법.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사용법을 배우는 강좌에 참여하세요. 많은 지자체나 커뮤니티 센터에서 무료 강의를 제공합니다. 손자, 손녀나 자녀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젊은 세대와 기술을 배우는 과정에서 관계도 깊어질 겁니다. 소셜미디어를 활용해 오랜 친구들과 연결될 수도 있고 관심사를 공유할 커뮤니티를 찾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의 실천이 미래를 바꿉니다. 많은 사람들이 80세 이후의 삶은 미리 준비해도 뾰족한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앞선 사례와 조언들이 보여주듯이 지금의 선택은 미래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건강, 관계, 재정, 물건, 그리고 새로운 기술에 대한 준비는 지금부터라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한꺼번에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건 지속적으로 작은 변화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오늘은 물건 하나를 정리하고 내일은 건강검진 일정을 잡아보세요. 하루하루 쌓아가는 변화가 나중에는 큰 결실로 돌아올 겁니다. 나이 들면 할 수 있는 일이 줄어든다는 말은 사실이 아닙니다. 오히려 준비된 사람에게는 더 많은 선택지가 주어지죠. 여러분도 그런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이 바로 그 첫걸음을 내딛는 날입니다.